저 김경진은 대한민국을 중도, 통합, 실용의 국가로 이끌려는 국회의원 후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 김경진의 가장 첫 번째 공약, 서울시립대에 공공의과대학을 설립하고 서울시립대 부속병원을 동대문구에 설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들의 의료 접근권을 대폭 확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진의 두 번째 공약, 교육특구 동대문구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동대문구에 고등학교를 신설하고 엄마들이 안심하고 아이들을 학교에 맡길 수 있도록 방과 후 돌봄, 또 방과 후 프로그램을 대폭 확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경진의 세 번째 공약, 지하철 사각지대 문제를 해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안동 일부, 전농동 일부가 지하철 사각지대입니다. 그래서 우선 마을버스를 확충해서 왕십리역, 군자역과 같은 주요 지하철역의 연결성을 확대시키고, 장기적으로는 5호선 지선을 장안평역, 장안동 사거리, 장안동 삼거리, 전농동 로타리를 통해서 청량리역까지 연결해서 이 지하철 사각지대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여러분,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대한민국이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치러지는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저출산으로 인해서 공과대학 실험실에 불이 꺼지고 대한민국의 성장 동력이 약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큰 틀의 대한민국의 구조조정이 근본적으로 필요한 시기에 치러지는 국회의원 선거입니다. 이제 윤석열 정부가 힘을 얻어서 대한민국 구조조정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정부 여당을 지원할 수 있는 국회의원을 많이 뽑아주십시오. 그래야만 대한민국이 제2의 도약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 김경진이 나왔습니다. 저 김경진을 반드시 선택해 주시고 대한민국이 제2의 도약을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 현명한 선택 부탁드립니다.